안녕하세요. 1등돼지 로또 1016회차 토요일 영상 마지막으로 올리고 오늘 1등 한번 당첨 돼보자잉. 첫 번째, 우리 이재인님께서 보내주신 C스페이스 제인님 단골 로또 판매점 맞죠? 범어사 기운을 받아서 월요일 11시 정각수 자동번호 갑니다. 첫 번째 자동 41번, 44번 이거 먹고 먹고 사끝이 D자동에 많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자동부터 번호가 심상치 않다. A자동 조합, E자동 조합도 만만치 않은걸. 자, 두 번째 자동 갑니다. 9번이 맷돌, 17, 27, 37번이 서로 옹기종기 모여 있네요. C자동, D자동, 13, 14, 15, 16이 이거 뭐야? 사각수 있습니까? 사각수. 13, 14, 15, 16 연속되게 사각형을 만들고 있습니다. 네모네모. 자, 이제부터는 불카 서비스 반자동 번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이재인님께서 보내주신 불카 서비스 반자동 한 장. 제인아, 반자동인데 고정수는 뭔데? 알려줘야지. 41번이 고정수인 것 같고, 보자. 내가 한번 추측해 보겠어. 39번? 4번? 4번? 39, 41번이 고정수 맞나? 13번도 고정수 반자동인데 고정수를 말 안 해줘가지고 어떤 게 고정수고 어떤 게 따라 나왔는지 모르겠다. 어쨌든 불카 서비스 반자동 참고해 주시고요. 자, 요번에는 손병윤님께서 보내주신 여긴 어디냐? 밀양에 있는 로또랜드 1013회차 2등 당첨 배출점 되겠습니다. 병윤님 맞죠? 화요일 4시 33분 9초 첫 번째 자동인데요. 오, 패턴이 잘 안 보인다. A 자동 4번, 5번, 9번, 18번, 28번, 45번. 이 중에 당번이 2수 이상 있을라나? 두 번째 자동.
4번이 첫 세로 라인에 4수, 그리고 10번과 1번, 01번 뭔가 거울수처럼 나와 있죠. 그러고 보니까 10번이 삼각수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0 끝이 10번, 20번, 30번, 40번 모두 나와 있네요. 이번에는 대구로 가보겠습니다. 대구에서 두 번째로 로또 1등, 2등 많이 당첨 배출한 세진전자통신, 우리 동아님께서 보내주신 자동 번호입니다. 여기는 동아님의 단골 로또 판매점. 오늘 부산, 밀양, 대구까지 좋다 좋아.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제인님, 병윤님, 동환님, 오늘 여기서 대박번호 있기를 바라면서 당첨 가자. 자, 이제부터 1등 돼지가 출전하도록 하겠습니다. 5월 21일 어떤 사람들은 아무리 연구해도 완벽할 수 없으므로 연구할 필요가 없다고 한다. 하지만 로또 연구의 진정한 의미는 완벽한 1등을 향해 연구하는 과정에 있다. 1등 돼지 첫 번째 수동입니다. 지난주 수동 조합이 엉망진창이었죠. 첫 번째 수동에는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눈썰미 좋으신 분들은 눈치챌 수 있겠지만 쉽지는 않습니다. 이 비밀 결과 확인하는 영상에서 말씀드릴게요. 두 번째 수동. 두 번째 수동은 제가 방송 중에 34번 말씀드렸죠. 34번을 고정수로 잡았었는데 D 수동에 보면은 34번이 없습니다. 알고 보니까 7개를 숫자 체크했더라고요. 그래서 아무거나 지웠는데 34번이 지워졌네요. 요것 또한 운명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 세 번째 수동. 세 번째 수동 조합은 유빅마트 자동 참고해서 조합으로 돌렸습니다. 제가 항상 강조하는 자동에서 재조합, 재조합해서 돌린 수동이니까요. 참고하시고요. 네 번째 수동도 유빅마트 자동을 참고했습니다. 유빅마트 자동에서 당첨번호가 많이 나온다. 그것도 1등 돼지가 참고했던 용지에서 당첨번호가 많이 있다면 아무래도 확률이 높겠죠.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 방법 1년 정도는 밀고 가야지 상위 당첨될 것 같다는 느낌. 지난번에 3개월 정도 해봤는데 성과를 못 올렸거든요.
요것도 타이밍 아니겠습니까? 자, 오늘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자동 공유, 반자동까지 공유해 주셔가지고 볼 게 많습니다. 1등 돼지 수동은 뭐라고요? 믿고 거른다. 돼지 뒷걸음 치다가 쥐 한 마리 잡아보자. 여러분도 행운 가득하시고요. 1016회차 1등 당첨되시기 바라겠습니다. 1등 돼지.